설은 세간에 떠도는 흑색선전이며 사실무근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기억하실 것입니다. 장 예비 후보는 지난 일월 서구청장직을 내려놓고 민주당 대선 승리를 위해 죽을 힘을 다한 저에게 대전 전체 선거에서 패했음에도 서구가 진 책임을 뒤집어 씌우고 서구청장 리턴설로 몰아세웠다. 어디서 이런 소문을 확산했는지 모르지만 정말 비열한 정치 행위라고 비판했던 것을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십팔 일 목요일 장종태 대전시장 예비후보는 한 언론사와의 통화에서 재선 구청장을 한 사람이 시장에 도전하겠다고 일찍 구청에서 나왔는데 다시 구청으로 돌아가는 건 국민들을 배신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오십만 서구민을 우롱하는 그런 처사라고 말하면서 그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얘기다 라고 본인의 입장을 명확히 분명히 밝힌 바 있습니다. 사월 십삼 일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는 순간에도 저는 장종태 후보를 믿고 장종태 대전시장 예비후보를 공개 지지 선언하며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나 경쟁력을 핑계로 다섯 명의 후보를 들러리 세운 것도 모자라 이리저리 끌고 다니며 만신창이를 만들고 급기야 정치적 사망 선고를 한 더불어민주당의 대전 서구청장 공천 과정은 공천 사기극임을 증명했습니다. 기획과 연출의 주인공이 누군지는 지역 정치권 인사라면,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기자님들께서도 미루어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을 것입니다. 과연 대전 지역에서 민주당이 공천한 모든 후보는 경쟁력이 확실하다고 자부하십니까? 아니면 유독 서구청장 예비 후보로 나선 다섯 후보는 결코 승리할 수 없는 무슨 특별한 하자가 있는 사람들입니까? 서구청장 리턴설은 이제 허장 밀약설로 현실화되었고 보이지 않는 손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지난 십삼 일 수요일부터 어제까지 장장 십팔 일간의 서구청장 공천 사기극은 온갖 거짓과 음모가 판을 쳤고 비열한 정치 행위가 난무한 희대의 사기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팔 단계를 저는 여기 들고 있습니다.
탈당계를 들고 마지막 당원으로서 눈물로 저의 입장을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를 제외한 기존 후보 중 한 명을 전략 공천해 주십시오. 그것만이 더불어민주당의 가치와 지방선거 승리의 당위성을 얻고 대전 시민과 당원들의 지지를 호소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저는 십수년간 몸담았던 당의 무게를 오늘부터 이 자리에서 내려놓고자 합니다. 비단 서구청장 공천 과정뿐 아니라 지역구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공천 파행은 대선에서 패배한 대전 지역의 지방선거에서 민심 위반을 재촉하고 출마자들과 당원 그리고 지지자들의 분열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육 일 지방선거의 승리를 자신할 수 없는 위험 수위를 넘고 있습니다. 이 책임은 공천의 모든 과정에서 주도한 지역위원장인 국회의원들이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 순간도 민주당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당을 신뢰하지 하고 사랑하지 못하게 만든 책임에서 당 지도부와 국회의원들은 명백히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당이 혁신되고 정상화되어야 튼튼한 뿌리가 자라나는 당원 생태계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래야 진정한 지방정치, 지방자치가 실현될 것입니다. 국회의원들은 중앙정치를 책임지시고 지역의 모든 권한은 우리 당원들에게 돌려주십시오. 그것만이 지방선거 때마다 벌어지는 공천 구태로부터 당을 지키고 당원을 지키는 길이 될 것입니다. 오월 일일 일요일 오전 국회의원회관에서 진행된 더불어민주당 첫 출마 지원단 퍼스트 펭귄 필승 결의대에서 우원식 의원님의 말씀을 인용하고자 합니다.
저도 정치의 맨 끝자락에 와 있는데 여러분에게 정치는 의리와 노선이라는 점을 꼭 이야기하고 싶다. 의리가 없으면 양아치 집단이다. 또 노선이 없으면 아무런 가치 없는 집단이 된다. 현장이라는 노선을 가져야 한다는 말로 마지막 인사를 가름하고자 합니다.